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우리 교독하고요. 마지막 이십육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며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큰 집에는 금 그릇과 은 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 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일렀을 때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어, 자신을 드리라, 자신을 지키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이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내용이지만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한 울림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자신을 어떻게 드려야 하고 또 무엇으로부터 지켜야 하는지 함께 보내며 또 보시면서 깨닫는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으시길 바랍니다. 먼저 바울은 십오 절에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라고 교훈합니다. 어, 여기에서 당시 그 디모데가 처한 상황은 교회의 그 거짓된 논리로 무장한 거짓 교사들로 인해서 어, 많은 혼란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지도자였던 디모데에게 무엇보다 요구되는 그 능력이 바로 거짓과 진리를 분별하는 능력이었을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어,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한국 그, 어, 조폐공사에 보면 그 위폐 감별사라는 직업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은 위폐 지폐를 진짜와 구별해서 가려내는 일입니다. 그들이 그, 어, 채용되고 훈련받는 그 과정 가운데 가장 많이 시간을 할애하는 것은 바로 진, 어, 진짜 지폐를 정확하게 배우고 연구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위조 지폐가 있기에 그 모든 것을 배우고 익힐 수가 없는 거, 거겠죠. 그래서 그렇게 진짜 지폐를 뭐 수없이 많이 보고 연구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진짜 지폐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것은 어, 어떤 위폐 지폐, 지폐가 나오더라도 구별, 구별할 수 정말 있는 분명한 기준을 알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 정말 매번 그 복음을 위협하는 많은 가르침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어, 무너지지 않고 지금까지 유지될 수 있는 이유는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겠, 주시는 때문이지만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 부끄러울 것이 없는, 그 없는 일꾼으로 인정, 인정된 자가 되라고 경고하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 부끄러울 것이 없다는 것은 세상적으로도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말로 책잡힐 것이 없고 또 흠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런 성품을 내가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사람 또 믿지 않는 사람 모두에게 이렇게 인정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남을 가르치고 남을 세우려고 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그 가르침에, 가르침대로 자신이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언행일치라는 그 이루는 것이 가장 좋은 실물 교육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부모님의 그, 어, 말과 행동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그걸 보고 자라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런 자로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기 힘쓰라는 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본다면 이십일 절에 자기를 깨끗하게 하며 하여서 주께 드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다양한 그릇들의 그 종류가 있습니다. 어, 도예공이 모두를 똑같이 만들지 않고 그, 않고 있는데 그 이유는 목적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똑같이 만들지 않는 이유는 사명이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부엌일을 해보면 그릇을 사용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런 재질이 아니라 깨끗함입니다. 아무리 좋은 그릇이, 그릇도 깨끗하지 않다면 우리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이와 같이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기 위해서는 자신을 깨끗하게 하여서 선한 일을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권면합니다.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한다는 말과 동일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우리를 정말 깨끗하게 또 거룩하게 할 수 있는지요? 디모데 사 장 우리 오 절에서 이렇게 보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고 했습니다. 즉 우리가 깨끗하고 거룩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깨끗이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신명기 말씀을 보면 자녀에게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 했나요? 일어서거나 앉으나 문지방에 그리고 또 이마에 붙여서 가르치라고 할 정도로 말씀 교육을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녀에게 가르치기 위해서는 부모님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부모님께서 말씀을 자주 보고 듣고 읽고 또 묵상하면서 또 삶으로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어떻게 기도하라고 하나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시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늘 말씀을 기억하고 대화하는 삶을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말씀과 기도에서 멀어졌다면 정말 이 시간 우리 다시 그것이 회복되는 귀한 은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바울은 이십이 절에 보시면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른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름으로 자신을 드리라고 권합니다. 젊은 디모데에게도 혈기가 있었겠죠. 그런 디모데에게 바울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멀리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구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구와 함께라고 하나요? 바로 주를 깨끗한 마음을 부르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사람이 자연스럽게 구별되게 됩니다. 왜요? 시간과 장소가 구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전민새생명교회로 부르시고 한 공동체로 묶어주심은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주 안에서 깨끗한 마음으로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는 그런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우리 세 가지 방법으로 바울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권면했다면 바울은 정말 무엇으로 자신을 지키려고 했나요? 본, 오늘 본문에서 딱 한 가지 이야기하는데 바로 거짓 교사와 거짓 가르침입니다. 십사 절에 말 다툼을 하지 말라. 또 십육 절에 보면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이십삼 절에 보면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바울은 여러 번 말에 대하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다툼이란 일방적이거나 또 자신의 권익이 침해당할 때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말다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성도는 그러한 말다툼도 피해야 하지요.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것은 당시 교회에서 일어났던 신학적이고 또 신앙적인 그런 논쟁을 이야기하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가 쓰여진 당시의 초대교회는 그런 영지주의라는 이단의 그 영향으로 진리가 흔들리고 왜곡되는 그 경향, 경향이 있었습니다. 영지주의라는 음, 음, 간단히 정리하면 영혼이 선하고 물질은 악한 것으로 단정하는 이론적인 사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반 위에서 두 당, 어, 극단적인 가르침이 나오고 있는데, 하나는 육체를 이렇게 포함하는 모든 물질을 절제하에, 절제해서 영혼의 숭고함을 또 보호하려는 철저한 금욕주의를 얘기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같은 기반 위에서 정반대의 행동을 일삼는 것으로 육체의 어떤 타락과 방종도 숭고한 영, 영을 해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쾌락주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극단적인 두 사상은 당시 그 교회에서 많은 무리를 일으켰고 또 사람들을 유혹하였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바울은 말다툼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결코 비진리가 교회의 진리를 공격해도 잠잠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런 의미로 논쟁하다 보면 그릇된 사상이 나오기도 하고 또 다툼이 나며 또 비진리를 진리로 인정하는 믿음 악한, 약한 그 사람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디도서에서 보면 삼 장 십 절에 보면 무엇이라고 했냐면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거짓 교사가, 교사와 거짓 가르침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대해야 하나요? 멀리하는 것 말고도 그들을 훈계할 수 있을 만큼 진리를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시면 말씀처럼 그들은 온유함으로 훈계할 때 하나님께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깨닫게 하셔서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서 그 뜻을 따르게 하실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말로 다툼과 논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말을 통해서 온유함으로 그들을 훈계하며 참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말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시나요? 교회가 많은 문-, 문제에 빠지는 이유가 말 때문입니다. 거짓말, 오해하는 말, 비난의 말 등을 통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갈라지고 분열하는 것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많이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처음 창조하실 때 우리가 어, 기억합니다. 무엇으로 말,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나요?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빛이 있으라, 그 말씀에 빛이 생기게 되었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 사역도 말씀으로 치유하는 회복이 일어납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할 때 병자들이 치유가, 또 나사로야 나오라 할 때 죽은 나사로가 무덤에서 걸어 나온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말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죽이기도 또 혹은 살리기도 하는 것이 사람의 말, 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론의 그, 어, 힘이 무엇인가요? 바로 말을 만들고 또 말을 전달하는 것이 그들의 가진 힘입니다. 한번 말을 뱉게 되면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는 것이죠. 오늘 바울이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의 말이 말다툼이나 언쟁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것이라는 겁니다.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하나님을 전하는 복된 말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쉬지 않고 또 언론의 말을 듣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또 뉴스를 통해서 기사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말을 많이 듣게 됩니다. 또 말의 홍수 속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오늘 바울의 말은 어쩌면 디모데보다 더 필요한 권면일지도 모릅니다. 교회 안에서 잘못된 말들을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악성 종양에 퍼져나감 같이 빠르고 치명적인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믿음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제가 본문 읽으면서 어, 십칠 절에 보, 보게 되면 어떻게 기록이 돼 있나요? 어, 십칠 절에 보면은 후메내오와 또 빌레돌과 두 사람의 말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이 사람들이 어떻게 표현했냐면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 같이 빠르고 치명적인 사람이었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를 되돌아보았습니다. 제 이름이 기록된다면 어떻게 기록이 될까? 우리 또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어떻게 기록이 될까? 정말 신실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의 칭찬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이름이 기록될까? 아니면 내 이름이 어떻게 기록될까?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져보았습니다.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이 입의 파수꾼들을 두고 말을 조심할 수도 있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말은 무엇일까요? 바로 영혼을 세우고 일으키며 복음을 전하는 복된 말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입술에 있어야 하고 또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이 우리의 입술에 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대화하는 기도 소리가 늘 있어야 하고 서로 사랑을 고백하며 일으키는 말들이 끊임없이 우리 교회에 있어야 있기를 소원합니다. 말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지 않으므로 또 우리 자신을 지키는 것과 말해야 할 것을 함으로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은혜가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돌풍처럼 이는 시대의 사상의 흐름 속에서 진리가 무엇인지를 <clears throat> 분별하면서 또 거짓된 교훈의 사악함을 드러내는 사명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늘 기억하십시오. 진리를 따르는 삶을 누구보다 솔선수범해야 하는 책임 가운데 진리를 누구보다 추구하면서 진리를 실천함으로 이 세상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우리가 보여주면서 무엇이 진리며 선이며 사랑이며 선이며 정말 정의인지 보여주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을 붙잡고 본문 디모데후서를 통해서 어제 오늘 어, 디모, 바울이 디모데에게 어떻게 정말 자신을 드리고 자신을 지켜야 되는지 말씀을 붙잡고 들었습니다.